아직 안 나와요, 나는. 자, 제 얼굴 나오는지 한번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자, 나오네요. 자, 반갑습니다. 배고파TV 김범용입니다. 자, 이곳은 지금 제천체육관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좀 인사를 좀 드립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자 배구가 이제 오늘 이제 시작이 좀 되는데요. 제가 이제 들어가서 사전에 이게 그 방역을 다 체크했다라는 거예요. 예, 철저하게 방역을 해서 또 좋은 그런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 10시에 나와서 지금 뭐 둘러보고 여러 또 선수들도 찍기도 하고 멀리서 찍기도 하고 또 다양한 컨텐츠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선수들에게 댓글 주시면 약간 좀 소통 좀 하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선물이냐? 제가 특별히 받았어요. 이 기념 액자 보이시나요? 자, 이 기념 액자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겁니다. 세 분에게 일단 오늘 드릴 건데, 어떤 분들에게 드리느냐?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문제가 어떤 문제냐? 오늘은 제가 강림이한테 받았던 그 인형 있잖아요. 만화, 야구 만화, 배구 만화죠. 배구 만화 하이큐, 그쵸? 하이큐 그 인형을 강소휘 선수에게 또 잘 전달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강소휘 선수에 관한 문제를 좀 드릴게요. 지금 잘 들으시면 됩니다. 강소휘 선수가 오늘 이제 4시부터 경기를 하잖아요. 한 세트, 1세트에 점프를 몇 번을 할지 여러분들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브할 때 서브 뭐 점프를 할 수도 있고요. 블로킹 할 때 서브 뭐 점프할 수도 있고, 또 공격할 때 점프할 수도 있잖아요. 총 1세트에 강소휘 선수가 점프를 몇 번 할지를 맞춰주시는 분께 제가 이 기념 액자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경기 전 4시까지 이 라이브 댓글에 몇 번이요 라고 올려주시면 한 번만 웬만하면 해주세요. 뭐 두세 번 하지 마세요 이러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한 번만 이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고, 1세트만, 딱 1세트만 점프. 물론 뭐 세레머니 할 때 이렇게 깡총깡총 뛰는 건 말고 <laughs> 그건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 서브 할 때, 또 공격할 때, 블로킹 할 때, 지면에서 한 20cm, 30cm 이상, 20cm 이상 몇 번 점프를 할까? 오늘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맞추시는 분께 세 분에게 이 선물을 드리고요. 만약에 정답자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정답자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답을 기준으로 제일 가까우신 분 세 분 무조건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걸 또 제가 또 감사하게도 여러 개를 좀 받아왔습니다. 제가 배구고파 이런 이벤트를 우리 배구팬 여러분들과 하고 싶다고 하니까 흔쾌히 좀 이걸 또 협찬을 좀 해주셨는데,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세 분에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41번, 49번, 48번, 오늘 30일이니까 31번, <laughs> 강소휘 8번, 1세트 8번 좀 작지 않을까요? 네, 코코님께서 47번, 믹스파님께서 뭐 또 올려주셨고요. 38번, 액자 갖고 싶으시죠? 여기에 사인까지는 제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사인을 제가 비대면이, 대면이 안 되잖아요, 선수라고. 사인을 여기다 딱 넣으면 더 뭐 가치가 있겠지만, 이거 받으시고 여러분들 나중에 우리 선수들에게 사인을 받던가, 아니면 정 뭐 원하신다면 제 사인이라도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기장 안의 모습은 선수들이 첫 경기를 이제 뛰는 선수들이 몸을 이렇게 좀 풀고 있습니다. 뭐 취재 뭐도 굉장히 좀 많이 왔고요. 오늘 아무래도 또 관심이 좀 많이 가는 그런 경기다 보니까 많은 기자분들도 오셨고, 저는 이번 제천 그 컵대회 때 감사하게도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우리 배구팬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또 제가 얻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이게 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배구고파를 많이 좀 키워주신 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인은 나중에라도 받아서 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제로슈가님, 문제 맞추시고 얘기하세요. <laughs> 네, 사인은 나중에라도 받아달라고. 문제를 맞추시면 제가 이거는 사인까지는 어떻게 좀 제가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건 확답은 못 드리겠어요. 근데 제가 최대한 위쪽에 있으니까 확답은 못 드리지만 사인은 이렇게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경기 시간이 지금 몇 시인가요? 5분만 더 이렇게 좀 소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남자 배구 때 이게 내려와서 이게 여러분들 편지도 좀 메일로 많이 주셨어요. 그 메일로 온 편지들은 다 읽어서 우리 선수들이 또 굉장히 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배구고파 TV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봤다, 청풍호에서 이런 뭐 외치는 거 뭐 봤어요 하는 그런 뭐 구단 관계자분들이나 선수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이 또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많이 또 도와주셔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스크 이렇게 쓰고 말하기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힘들지 않냐고 제로슈가님이 말씀하시는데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그렇잖아요. 예, 이제 마스크가 없는 그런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서울에 계신 분들은 더 좀 심하다고 합니다. 저희도 철저하게 방역 들어갈 때 또 손소독 다 하고요, 발열 체크 다 하고요, 또 방역 다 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촬영을 합니다. 정말 안전하게 좋은 컨텐츠. 오늘의 문제 다시 한번, 지금 들어오신 분들 계실지 모르니까요, 다시 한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강소휘 선수가 오늘은 이제 강림이가 또 인형 선물도 전해달라고 해서 오늘은 강소휘 선수에 대한 문제를 내겠습니다. 1세트에 강소휘 선수가 1세트에 서브할 때 점프, 블로킹할 때 점프, 공격할 때 점프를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과연 몇 번을 할까? 몇 번을 할까가 오늘의 문제입니다. 제가 아까 전화 연결로 이종화 선수에게 뭐 몇 번 정도 할 것 같냐라고 물어보니까 55번이라고, 좀 제 생각은 좀 많다 좀 싶은데 이종화 선수를 참고로 여러분들 55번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답자가 나오면 이거 뭐 다 드리고요. 혹시 정답자가 안 나오면, 그리고 여러 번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뭐 두 번까지는 인정하는데 세 번 넘게 이게 정답을 썼다 그러면 제가 취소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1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50번, 60번, 70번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그건 안 됩니다. 딱 봤을 때 너무 많이 참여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배제하겠습니다. 제가 과감하게 배제하고 두 번 정도까지는 뭐 한번 44번으로 하고, 혹시 또 두 번 할 수도 있으니까 뭐 48번 이렇게 두 번까지는 제가 인정해 드릴게요. 두 번까지는 인정해 드리지만 뭐 10번, 뭐 3번 이상이 되면은 정답이 돼도 무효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또 이종화 선수 그 와이프께서 더운데 시원한 커피 드시라고 이게 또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구글이 좀 가져가니까, 유튜브에서 돈을 좀 가져가니까 계좌로 보내주세요. <laughs> 농담이에요. 이종화 선수는 오늘 함께하고 싶었는데 저 개인 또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이종화 선수는 지금 김밥집, 압구정동 김밥집에서 또 열심히 또 김밥을 또 이렇게 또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또 서울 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또 장사하는 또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조금 풀리면 단체로 저희가 압구정동 바르다 김선생에서 단체로 우리 뭐 미팅 같은 거 합시다. 우리 다 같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얼굴도 좀 보고 그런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2시입니다. 2시 경기가 있고요. 4시 경기가 있어요. 2시 경기 때 안에 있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선수들 몸 푸는 모습도 저희가 또 많이 좀 담아드리고 해서 여자 배구 컨텐츠는 좀 매일매일 좀 올라갈 수 있게 저희가 많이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조세원 여신님이라고 스타 슈퍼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자, 다 힘듭니다, 여러분. 뭐 이렇게 좀 제천에 나와 있는 좀 날씨도 굉장히 더워요. 폭염주의보가 뭐 연일 뜨고 있고 마스크도 굉장히 쓰고 다녀야 돼서 굉장히 힘든데 우리 배구고파TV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정말 배구고파TV가 만든 컨텐츠는 정말 다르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 있게 오늘도 최선을 벌써 147명이나 이렇게 들어와 주셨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 이 영상이 이제 끝나더라도, 라이브가 끝나더라도 이 라이브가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4시까지 올라오는 정답을 달아주시면 4시까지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4시 이후에 참여하시는 댓글은 또 안 되죠. 왜냐하면 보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최대한 많이 좀 얻어볼게요. 이거 액자 최대한 많이 좀 받을 수 있게 제가 좀 많이 좀 부탁을 하고 좀 이렇게 좀 해서 많은 분들에게 저희가 제천체육관을 원래 우리 와야 되지 않습니까? 와서 같이 체육관 이렇게 채우고 응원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함께하지 못합니다. 아, 코로나 확산을 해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여러분들이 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떤 방법이 있냐면 랜선 응원전. 저도 어저께 참여해봤는데 우리 배구고파TV 지금 보시는 분들이 제가 최대 인원이 아마 정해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시 반부터 랜선 응원전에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그 랜선 응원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건지는 최근 올라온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랜선 응원전 통해서 몇 분이나 오늘 함께 하실지, 또 함께 했으면 함께 했다고 저한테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아, 이분이 어떤 구독자구나 이게 또 알 수가 있잖아요. 제가 계속 오늘 경기 2시 경기, 4시 경기 다 현장에서 이렇게 좀 운이 좋게 여러분들 대신해서 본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 본 게 단순히 보는 게 아니라 컨텐츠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뭐 중계방송에서는 보지 못하는 그런 화면들을 좀 최대한 좀 많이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이제 들어가서 더 생생한 그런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자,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가만히 있어도 땀이 좀 나는데 여러분들도 지치지 마십시오. 배구 보면서 시원하게 오늘 하루 코로나 좀 잊고, 네, 집에서 좀 배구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랜선 응원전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구고파TV 김범용이었습니다. 내일도 라이브 할게요. 제가 이 시간에 여기서 또 내일은 다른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뭐 이다영 선수 문제가 좀 준비되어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 내일도 함께 해주시고요. 컨텐츠 계속 올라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많이 해주시면 더 힘이 좀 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잠깐 10분 라이브의 김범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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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파 배구 고파 범용이와 이종화의 재미있는 배구가 고파 빰빠밤 끝.